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 총재 박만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저출산 문제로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이고 출산율 세계 최하위이며 이천이십일 년 기준 출생아 수는 이십칠만 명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망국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예산으로도 효과가 없고 아기가 탄생해야 지원하는 것이 대부분이고 그동안 대책도 캠페인이거나 실천 행동보다는 홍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정부도 출산장려금 지원과 신혼부부 주택, 기업의 출산휴직 등 많은 노력을 하지만 결과는 사태가 너무 악화되고 있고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저출산 문제는 우리가 당면한 큰 재앙이며 우리 대한민국 국가 존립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당면한 큰 재앙이며 우리 대한민국 국가 존립의 문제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존재하는 이유는 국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더욱이 저출산의 가장 큰 문제는 자주국방입니다. 세계 최하위 초저출산을 감안하며 나라 지킬 군인 부족이 현실로 와 있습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에 둘러싸여 휴전선이 있는 우리나라는 일정 규모의 병력을 유지해야 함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전체 여성을 징병해도 부족하고 모병제도 저출산으로 사람이 없고 현역 복무 사십팔 개월을 해야 합니다. 저출산으로 외국 노동자는 수입이 가능하지만 국방은 외국인이 할 수 없는 영역 때문에 저출산 극복에 우리 모두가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닥칠 사회적 현상을 예상해 보면 참으로 암담합니다. 군인이 부족하여 당장 모든 여성이 군 복무를 해야 하는 의무징병제가 실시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구 절벽과 혼인 절벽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자칫 빈민국가로 국가에 큰 재앙을 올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범국민운동으로 여러 시민단체들이 모여 저출산 극복 운동을 하게 된 것으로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출산 극복 범국민운동에 우리 모두가 참여하여 하나의 도화선이 되고 번영의 대한민국으로 가는 구국운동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홍보 영상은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와 한국싱글미팅상담센터에서 펼치는 범국민실천운동 캠페인입니다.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이고 출산율 세계 백구십팔 위 최하위로서 망국적 저출산 국가입니다. 망국으로 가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여러 시민단체들이 나섰습니다. 정부는 지금까지 저출산 문제로 삼백팔십 조를 쏟아부었고 올해는 저출산 극복 예산이 사십육조 원입니다.
남녀 두 사람이 결혼해서 한 명도 채 낳지 않는 상황. 사십육조 원이 편성됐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돈은
현재 정부의 저출산 극복 정책과 예산 집행은 아기 출산 후에 사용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후약 방문으로 실효성이 전혀 없는 정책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저출산 극복 예산을 오백조, 천조를 쏟아부어도 출산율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은 우리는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극복의 해결은 혼인율을 높이면 출산율은 자동으로 높아집니다. 결혼을 안 하는데 아기가 어디서 태어납니까? 대안을 여기서 찾아야 합니다. 저출산 극복의 문제 해결에 대통령이 나서고 있어
정부 출범은 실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과감하고 확실한 저출산 윤 대통령은 오늘 저출산
참으로 고무적이고 기쁜 일입니다. 이제는 장관님, 국회의원, 시장, 군수님들이 적극 참여해야 저출산 문제가 해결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저출산 대책에
혼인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정부에서도 깊이 개입을 하지 못하고 주민센터 공무원들이 가정을 방문하여 권장할 문제도 아닙니다. 결혼 출산 안 한다고 감옥에 보낼 것도 못 되고 정부에서나 소위 전문가들은 회의나 하고 언론에서는 통계자료 보도하는 것이 오늘의 우리들의 저출산 대책입니다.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를 설립하여 결혼 출산을 축제로 해결하고자 전국의 결혼출산장려 시민운동 단체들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출산 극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정확한 문제점 분석과 저출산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혼인 건수는 천구백구십육 년 사십삼만 쌍이고 이천십일 년 삼십이만 쌍, 이천이십일 년 십구만 쌍입니다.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일 년 사이에 약 어, 혼인 건수가 한 이만 건 정도 줄었어요.
저출산 문제가 여기에 있고 해결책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 적령기 삼십 대 전체 미혼율은 오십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결혼 적령기 남녀가 절반은 결혼을 안 했다는 결론입니다. 과거에는 이십 대에도 결혼율이 높았으나 지금 이십 대는 구십삼 퍼센트가 결혼 안 한 미혼자이고 고작 칠 퍼센트만 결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삼십 대 결혼 적령기 미혼자 삼백만 명에서 이십 퍼센트만 혼인해도 오십만 쌍이 되고 현재 출생수 이십칠만 명에서 육십만 명이 탄생되기 때문에 저출산 문제는 간단히 해결됩니다. 우리나라 출생아 수는 천구백칠십 년대 백만 명, 천구백구십 년도 칠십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칠만 명 출생으로 오늘날 심각한 저출산의 문제에 봉착한 것입니다. 원인과 대안을 혼인율에서 찾아야 합니다. 혼인율 높이지 않고 저출산 문제 대책은 공염불이고 출산 장려금 받으려고 아기 낳을 부부는 없습니다. 이 문제 해결 없이는 어떤 정책이나 대안도 무용지물이고 정부의 많은 예산 편성도 무의미하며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혼인율은 출산율과 비례합니다. 출산 장려금을 주느니 차라리 혼인장려금과 혼인축하금을 대폭 지원하면 혼인율과 출산율이 높아질 것입니다.
전남 지역에서도 강진에서는 아기를 낳으면 한 명당 오천사십만 원의 출산 장려금을 주고 있습니다.
결혼 대상자들이 결혼 안 하는 큰 문제는 결혼 비용입니다. 억소리 나는 결혼 비용은 결혼을 미루는 큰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결혼업체 이천이십일 년도 조사에서 결혼 비용이 평균 이억 삼천육백만 원으로서 결혼하기가 겁나고 미혼율의 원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는 결혼자금이 부족해서가 가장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 중에서 육십칠 점 구 퍼센트는 비용 문제로 결혼을 미루는 것으로 나타나 과다한 결혼 비용이 미혼율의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되었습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 인구문제연구소 콜먼 교수는 지구상에서 사라질 나라는 대한민국을 소멸국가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지구상에서 인구 소멸로 가장 먼저 사라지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고 합니다. 예.
전 아이엠에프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는 한국의 저출산 문제가 지속된다면 한국은 집단 자살 사회로 달려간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어쩌면 한국은 집단 자살 사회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미 전국의 시, 군, 구 여든네 곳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이고 특히 전라남도는 스물두 개 시, 군 중 열여덟 곳이 소멸 지역이고 아기 울음소리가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어느 학자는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는 북한의 핵보다 더 위험한 문제점으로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핵보다 사실은 더 위험한 조짐이 바로 저출산 고령.
이 말은 우리들에게 경종을 울립니다. 저출산으로 국가의 존립에는 무엇보다 자주 국방력이고 안보입니다.
년에는 칠십만여 명이 군에 입대했습니다. 하지만 오는 이천이십 년 입대 인원은 지난 이천 년 출생한 남성을 모두 합친다고 하더라도 삼십삼만 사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경제, 문화, 교육 등 모든 문제는 국가가 존립하고 나서 그때 필요합니다. 저출산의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출생아 수는 이십칠만 명이고 그나마 남자아이는 약 십사만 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구만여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오만 팔천여 명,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이만 오천여 명까지 줄어듭니다.
약 사십만 명 군인이 부족합니다.
군대도 불과 몇 년 사이에 인구 절벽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저출산 극복에 가장 먼저 국방부가 나서야 합니다.
삼 년 전 육십만 대군이 새해엔 오십만 명으로 주는데 이 가운데 직업 군인인 군 간부는 그대로 이십만 명인 반면 병사들의 수는 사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까지 줄어듭니다.
결혼의 중요성에 대해 사병들에게 정훈 시간에 교육한다면 저출산 해결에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국방부는 물론 교육부 고등학교 교육용, 지자체와 기업체마다 홍보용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각종 교육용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미혼율 문제는 결혼을 안 하거나 못하는 이유 중에서 많은 미혼자들이 결혼 대상자를 만날 방법이나 기회가 없다고 말합니다. 모든 미혼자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났는데 과연 결혼을 안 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문제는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이 나서거나 중매가 성행했고 단체 활동도 많았으나 근래에는 개인적 생활로 남녀들이 만남의 기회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많던 직장의 회식이나 모임, 노래방 문화가 없어졌고 미디어 발전으로 대부분 단독 개인 생활이고 일 인 가구 일천만 시대가 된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쳐다봐도 상대가 불쾌하면 성희롱이고 데이트 신청은 성추행이 되기도 하고 열연한 사랑 표현이나 청혼은 자칫 스토킹 범죄가 됩니다.
미혼자들이 배우자 만남의 조사를 보면 만남 기회나 방법이 없다는 경우가 사십칠 점 팔 퍼센트로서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만날 적절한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혼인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만날 기회가 없는 미혼 남녀들의 만남 기회를 만들어주는 시민운동의 만남, 축제 행사가 시급한 것입니다. 만남 기회 부족에 사십칠 점 팔 퍼센트의 결혼 희망자들에게 지역마다 미혼 남녀 소개팅 축제를 개최하여 싱글 만남장을 상설 이벤트로 혼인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지자체마다 만남 이벤트를 많이 하지만 관 주도의 거칠의 행사로서 결혼으로 성공률이 제로이고 미혼자들이 참가 자체를 꺼려합니다. A 기업체와 B회사의 결혼 안 한 미혼자들에게 친구 소개팅 축제를 개최해 주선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젊음의 만남 축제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혼인율 문제가 가장 심각한 곳은 농촌과 지방 중소도시는 물론이고 도청 소재지도 길거리가 한산하고 배우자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각 지역별 시, 군의 노총각 장가보내기 운동으로 동남아 열일곱 개 국가별 단체들과 외국 여성 소개팅 축제를 시, 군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현지 각 나라마다 한국 방문 여성 선발 행사 축제를 개최하여 고학력과 아름다운 여성을 선발해 한국으로 초청 방문하여 소개팅 축제를 하게 됩니다. 중소도시나 농촌 지역에서 장가 못 간 총각들은 이제 결혼 문제가 해결되고 혼인율과 출산율의 새로운 역사가 탄생되는 대규모 소개팅 축제가 지자체마다 열리게 됩니다. 동남아 예쁜 여성을 초청하는 소개팅 축제 행사는 현지 외국에서 착한 여성들을 선발 행사를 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경제력 있는 건강한 남성을 선발하여 공개 소개팅 축제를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미혼율과 저출산을 고민하여 이천오 년부터 지자체와 각 방송국 부모들과 사회 전체가 상친회 행사로 결혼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행해지는 미혼 남녀들 만남 각종 소개팅, 상친회, 축제 행사를 몇 개만 골라서 편집한 것을 시청하시겠습니다.
好的，那么在节目开始之前，先让我们一起来。
방송국마다 크고 작은 상친회 프로그램을 방송하며 공원에서는 면종으로 자기소개서를
我的人吗？大 家好，我是刘。
啦，这一个周日我们来呃找出现现在视频里面我们看。
붙여놓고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중국은 지자체 회의실이나 관공서 기업체들이 나서서 미팅 만남 축제 행사가 많 각처에서 이제는 일상화되어 결혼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赚钱，然后自己是。但是要在一群陌生人里迅速而又准确地挑出一个乘龙快婿，又谈何容易呢？这一点。
한국에서도 이를 벤치마킹해서 지자체마다 많이 하고 있으나 참가자들의 결혼 성공률이 매우 낮고 보여주기 거칠애가 많습니다.
其次，房伴随着八零后的成长，早恋 路只会往上走。当今的八零后，年有一句话，它叫良禽择木而栖，就像他们来参加万人相亲会一样，得到让别人走进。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에서는 굳이 결혼을 안 하겠다는 남녀는 제외하고 만남 기회가 없는 싱글들에게 지역별로 소개팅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미혼 친구 만남 소개팅 축제 프로그램은 수준 높은 고품격으로서 친구 만남 자체가 자기 행복이고 만족도 높은 소개팅 축제 행사를 하게 됩니다.
话， 你说啊，repeat 哦。
이제 미혼자들이 바쁜 사회생활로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없어 결혼을 하고
他现在是在做早教，
我的话，我会就拉。
싶어도 배우자를 못 찾는 것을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见过心跳的样 子。
우리의 만남 소개팅 축제 행사는 단순히 결혼하고 아기 낳고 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부부가 되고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한 가정 만들기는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대통령 표창과 대한민국 봉사대상을 받은 국민운동 단체입니다. 우리는 미혼 남녀 멋진 소개팅 축제는 물론이고 만남에서 성공하는 커플들에게는 한국 전통혼례로 결혼식까지 해주게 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전국을 다니면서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통혼례장을 조립형 이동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즉석 혼례장을 만듭니다. 전통혼례식은 영상과 사진으로 해주는 간편 혼례식을 비롯하여 가마 타고 시집가는 웅장한 코스까지 다양한 형태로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전통혼례식은 십 년 동안 수백 쌍 결혼식을 했고 현대 감각에 맞게 진행하고 해외 여러 나라에서 찾아오거나 초청 공연을 문의합니다. 한파리 공연단은 결혼 출산장려 캠페인 코미디 풍자극으로 세종문화회관 공연 남산축제 등 수많은 공연으로 극찬을 받아 축제장마다 관객들의 폭소와 함성이 넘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만남으로 맺어진 커플들을 계속 관리하여 만남이 결혼으로 성공할 때까지 상담을 하고 행복한 부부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지속적인 상담으로 한 쌍의 커플이 탄생되면 결혼 비용은 물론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 비용까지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제주도의 삼만 평 파크에 한국 전통혼례장을 이미 만들었고 멋진 결혼식과 현지 이박 삼일 신혼여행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결혼 비용이 걱정 없습니다. 저출산 극복 운동과 혼인율 높이려는 우리의 이런 노력은 행복한 가정을 꾸미도록 돕고 건강한 자녀를 출산하도록 계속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할 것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자원봉사단에서는 구로 전통혼례 촬영장을 비롯하여 인사동 전통혼례장과 제주도 전통혼례장에서 최고의 멋진 전통혼례식을 하고 있습니다. 억소리 나는 결혼 비용이 부담되어 결혼식 못하는 커플들에게 사진값만 부담하면 멋진 포토형 무료 전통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많은 이용을 바랍니다. 행복한 가정 만들기 봉사활동으로 리마인드 웨딩이나 재혼 부부에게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고 결혼식 못한 동거 부부들에게 다큐 영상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미혼자 고민이 없어지고 혼인절벽과 저출산 극복의 희망이 보일 것입니다. 저출산 극복의 국민운동에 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에서는 인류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 전통혼례를 계승 보전하고자 사진값만 개인이 부담하면 무료로 전통 혼례식을 해드립니다. 대상자는 결혼 비용을 고민하여 결혼식 못하고 있는 처녀 총각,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와서 결혼식을 못하고 사는 다문화 가정들이고 자녀까지 낳았는데 결혼식을 못하고 살아가는 동거 부부들이며 결혼식 못한 부사관 장교 등 직업 군인 부부들은 부대를 직접 찾아가서 출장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재혼을 하였으나 결혼식을 못한 부부는 물론이고 과거에 가난해서 결혼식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통혼례로 특별히 회혼식 금혼식을 해드립니다. 우리는 결혼 출산 장려 범국민 운동의 일환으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슬로건과 캠페인으로 결혼장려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통 혼례식은 회원으로 가입한 분을 우선하여 해드리고 비회원은 신청하는 선착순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신청 상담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